예, 금산별곡 금산입니다. 예. 예, 지금 골짜기 쪽으로 올라오다가 또 하나의 군락을, 예, 회색 깔때기 버섯, 서리버섯에서 군락을 봤는데, 여기는 소나무, 참나무, 밤나무, 그리고 혼합림 지역입니다. 예. 아, 이게 참 아쉬운 게 지금 이 정도 골짜기면 참 많은 양의 버섯이 발생이 돼야 되는데, 예, 양이 없습니다. 몇 개 정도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이쪽으로는 안 보이네요. 골짜기를 몇 개를 다녀도 아직은 많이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몇 개를 다녀도 충분한 수확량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번 주 지나서 이쪽 지역은 다음 주 정도가 피크일 것 같습니다. 예, 참 아쉽네요. 예, 그래도 산을 계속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골짜기 쪽으로 많이 돌고 있는데, 예, 버섯이 많지가 않습니다. 뭐 큰 산은 아니지만, 예, 그리 큰 산은 아니지만 어차피, 예, 버섯을 채취하러 온 게 아니라, 예, 필요한 둥글레가 필요해서 둥글레를 채취하는 중에, 예, 잠깐 아들에게 둥글레 채취를 맡겨 놓고 짬산행을 오는데, 예, 골짜기를 갈 때마다 중간중간 이렇게 와보는데, 예, 버섯이 많이 났어야 될 시기임에도, 예, 골짜기 주변으로 버섯이 많지는 않습니다. 아쉬울 건 없지만 그래도 이왕 다닐 때 좀 많은 양의 버섯을 발견하면 그래도, 예, 그런 나름의 재미는 있겠죠. 재미는 있는데, 와, 올해 참 약초인 입장에서 열매도 산열매도 개다래나 산열매도 망했고 달림이 없어서 버섯도 올해 제가 처음 회원님들하고 나눠 먹고 아는 식당에 좀 납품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뭐 조금씩은 보내드렸지만 와, 너무 없어서 참 미안할 정도로 제가 많은 버섯 채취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나름의 조금씩 좀 채취하러 다니는데, 뭐 그때는 뭐 판매 목적이 아니라 뭐 나눠 먹는 목적도 아니고 그냥 저희가 먹으려고, 저희 가족 먹으려고 이렇게 다니긴 했었는데, 올해는 버섯 산행이 힘들어집니다. 근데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니 다음 주에 조금 거기는 산이 높고 좀 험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발견하면 많은 양의 가지버섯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한번 또 버섯 산행을 더 한번 하는 걸로 하고, 이 골짜기 주변으로 지금 낙엽이 지고 지금 있어야 될 버섯이 안 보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거 계속 났어야 되는데 버섯 발생이 보이지 않습니다. 예. 버섯 산행할 때 이 가위를 가지고 다니면 좋은데 항상 잊어버려서. 그리고 이 바구니가 좋습니다. 바구니나 통. 왜냐면 내가 먹을 건 상관이 없는데, 예, 버섯은 쉽게 부서지기 때문에 소금물 데쳐서 염장하면 안 부서지는데, 예, 바구니나 자루나 이런 걸로, 자루나 이런 포대 같은 거 갖고 다니면 많이 부서져서 상품성이 떨어집니다. 예, 그래서 혹시나 하시는 분들은 바구니를 하나씩, 하나나 두 개 가지고 다니시면 꽤 좋을 것 같습니다. 없네요, 버섯이. 야산이긴 한데 그렇게 큰 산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좀 무리감이 오나 봅니다. <laughs> 힘드네. 또 이렇게 버섯들이 많이 나와주면 재밌어서 또 산행을 막 하는 건데, 양이 많지가 않으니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주말입니다. 산행하시는 분들 풍성한 버섯 산행 하시기 바라고요. 즐거운 휴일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금산 배우고 금산이었습니다.